자, 벡터 문제가 나왔죠. 좌표 공간의 위치 벡터 오알은 두 점, P점과 Q점. 봤더니 이게 공통적으로 여기가 얼마? 오야. 그럼 둘 다 이거 어디 위에? 엑스와이 평면 위에 있겠네. 그죠? 어, 엑스와이 평면 위에 있는 두 점에 대한 어, 자, 위치 벡터와 모두 수직이라 그랬어. 어, 모두 수직이고 그 크기가 얼마다? 음, 피큐 벡터의 크기 요거와 같다 이거죠. 그럼 일단 피큐 벡터의 크기하고 오알 벡터의 크기가 일단 같을 거야. 이거 먼저 한번 구해볼까? 피큐 벡터의 크기는 요거는 여기서 여기 뺄 거니까 어, 루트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영, 영 해서 얼마? 삼이네. 그치? 어, 삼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오알 벡터 크기는 삼이고, 그 다음에 음, 얘와 모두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어, R을 음? 오알 벡터를 갖다가 L, M, N이라고 놓으면 음, 오알하고 오피 벡터의 내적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의 L에 플러스 M에 더하기 영, 이게 얼마? 제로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오알 벡터하고 오큐 벡터도 역시 어, 이분의 루트 삼의 L에 더하기 M에 영이 영이 될 거야. 얘네를 연립해서 어, 둘이 더하면 이엠 이퀄 얼마? 제로가 되니까 아, M이 얼마? 제로고 L 또한 얼마? 제로가 되네. 와, 그러면은 얘는 얼마가 될 거냐면 제로, 제로, 얼마 이렇게 될 거야. 그쵸? 자, 근데 R의 Z제곱은 뭐래? 양수라 그랬죠? 어. 그리고 크기는 얼마? 삼이죠? 여기는 얼마? 삼이 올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 제곱해서 크기를 구하면 삼이 될 거 아니야. 이해되니? 음. 자, 그럼 됐어요. 그러면 음. 자, 이때 세 점 피큐알을 지나는 평면의 방정식을 구하고, 음. 그 다음에 음. 이 평면이 엑스와이 평면과 예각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플러스 씨제트 더하기 D는 영 해놓고, 루트 삼에 어, A 플러스 그 다음에 B 더하기 영 더하기 D는 제로. 이분의 루트 삼의 A 더하기 B 더하기 영 더하기 D는 제로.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 루트 삼의 C 더하기 D가 <clears throat> 제로예요. 자, 얘를 <clears throat> 연립을 하면 음, B 플러스 D가 제로가 될 거고, 거꾸로 빼면 어, A가 제로가 되겠죠. 이렇게. 그럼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B는? B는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야. B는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야. 되죠? C는 얼마가 되는 거야? C는? C는? 음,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요거 갖다 그대로 넣어보면 A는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dy, 그죠? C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D, 어, Z, 그 다음에 여기 D는 영. 이렇게 양변에 마이너스 루트 삼을 곱하면 루트 삼에 어, 그리고 D를 약분하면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Z, 그죠? 루트 Z 마이너스 루트 삼 이퀄 얼마? 영이 돼요. 그래서 평면의 방정식이 어, 구해졌죠. 그쵸? <clears throat> 이해되시지? 자, 그러면은 이제 나는 어, 요놈의 법선 벡터는 얼마냐면 루트 삼에 일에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거. 그 다음에 엑스와이 평면과 이루는 각이니까 엑스와이 평면의 법선 벡터는 영, 영, 일이잖아. 그치? 그치? 그럼 코사인 세타는 얘는 얘는 이거고 이렇게 되겠죠? 어. 아이고, 여기 선생님이 큰 실수했습니다. 아이고, 여기 미안해요. 큰 실수했죠? 이런. 음. 자, 영, 루트 삼, 일이지, 그지? 아, 바보같이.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삼. 실수하지, 자꾸. 이렇게 되니까 얼마? 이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되죠? 예각의 크기니까 세타 값은 얼마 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삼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어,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 뭐 이렇게 대단히 어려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충분히 어, 교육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어, 풀어오던 그런 문제야. 알겠죠? 음. 단 여기서 여러분들이 외적 같은 건 쓰시면 안 돼요. 어.